요즘 한국에서는 엠비엔 행운의 부적에 활약 중인 김호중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장미단의 엠씨인 박나래의 평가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김호중은 한국의 멜로디로 관객들을 미치게 만들 수 있어요 라는 그는의 평가가 눈에 띕니다. 김호중은 그는의 음악적 재능과 카리스마로 많은 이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는의 노래는 그 자체로 관객들을 감동시키고 여러 이목을 집중시키며 주변의 분위기를 한껏 띄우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는 엠비엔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특히 행운의 부적에는 그는의 존재가 프로그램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존재를 넘어서 그는의 음악적 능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관객과의 소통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이는 그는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임을 증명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김호중은 엠비엔 행운의 부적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는의 음악적 재능과 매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기대를 갖게 할 것입니다. 김호중의 인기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는의 개성과 타고난 매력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안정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관객들과 소통합니다. 특히 엠비엔 행운의 부적에는 그는가 참여하는 각 에피소드마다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의 음악은 한국 대중음악 씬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는의 노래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려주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감성적이고 독특한 보컬 스타일은 듣는 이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각 곡마다 그는만의 특유의 감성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또한 박나래의 평가 역시 김호중의 음악적 능력과 감정 표현력을 인정하는 중요한 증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는의 무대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을 전달하고 사람들과의 소통을 도모하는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 김호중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는의 성장은 끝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그는 다양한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그는만의 독특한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는의 음악을 듣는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한 편의 이야기를 경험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김호중의 이러한 능력은 그는가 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지를 잘 보여줍니다.